샬롬, 사랑하는 염천 다음 세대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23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말씀의 자리에 나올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더욱 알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새롭게 살아갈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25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의 12명의 제자 중 두 사람은 높은 곳에 앉고 싶은 욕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머니를 통해 예수님에게 이렇게 요청합니다. 예수님, 제 두 아들을 하나님 나라에서 최고 영광의 자리를 주십시오. 한 명은 예수님의 오른편에, 또 다른 한 명은 예수님의 왼편에 두시겠다고 약속해 주십시오. 그러자 예수님은 이 두 사람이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전혀 알지 못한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제자를 불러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사람들에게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왔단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에서는 지위와 권위가 중요합니다. 오히려 내가 많이 가지고 또 높은 지위에 올라가야 무시받지 않고 잘 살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섬김과 겸손이 중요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나누고 오히려 나보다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돕는 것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높은 곳에 앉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섬김을 받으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소외된 사람, 약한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섬기고 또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에 속한 우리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바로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의 욕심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돕고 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섬길 수 있는 사람이 사실은 최고의 사람이고 진짜 큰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 섬김의 모습을 닮아가는 모든 염천 다음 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섬김과 사랑의 모습을 기억하고 날마다 말씀을 통해 그 모습을 닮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두 번째로 도움이 필요한 곳을 볼 수 있는 사랑의 눈을 주시고 섬김의 마음을 더하여 주셔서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사순절 23번째 날 Re: Born 새 반죽 되기 말씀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 살아가는 모든 염천 다음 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